안녕하세요. 농부의 딸입니다. 지금 현재 진행 상황은요. 이렇게 부속 제대로 <laughs> 이 정도는 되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그 구멍에 공기가 지금 물이 없는 관계로 <laughs> 이게 변기에서 이렇게 그게 냄새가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단 막았고요. 일단 막아놓은 상황이고 다 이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것만 물 호스만 연결을 하면 될 듯 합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돌렸어요. 이렇게 쫙 내려와서 이렇게 연결이 돼 있던 거를 다 이제 깨부수고 부속을 앵글 밸브를 사가지고 이렇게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지금 이게 너무 작아요. 작아서 이게 연결이 안 되는 관계로, 왜냐면 여기에 지금 얘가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쭉 올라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얘를 더 큰 거를 사다가 이렇게 끼우면 될 듯 한데요. 오늘 토요일 날 오후기 때문에 이게 이제 문을 다 닫은 관계로 연결을 못하고 지금 현재 여기에다가 이 밸브에다가 사실은 요거를 달았었는데요. 지금 이제 얘를 끄집어냈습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에서 문제가 되는 게요. 이게 지금 호스가 작은 호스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얘를 이제 떼내고 이 양일부를 써서 지금 직각 밸브를 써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엑셀을 잘라서 넣고 이쪽으로 빼내려고 여기로 이제 쭉 빼내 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얘를 연결을 할 거예요. 부속을 더 사다가 여기 이제 청소하는 거거든요. 청소기를 여기다가 이제 그 손잡이 있는 부분 여기 옆에다가 걸어서 사용을 하려고요. 생각을 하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요즘은 청소하는 이 도구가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이렇게 물이 쫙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그러니까 아마 청소는 확실하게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얘로 청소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는 걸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려고요.
이렇게 걸어 놓으면 네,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뚜껑을 닫고 아마도 편리하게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어쨌든 뭐 얘는 그렇고 지금 현재 네, 제가 지금 네, 백시멘트를 여기서 쭉 이제 여기는 파워매트예요. 왜냐하면은 백시멘트는 힘이 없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할 수가 없고요. 저 안에서부터 이렇게 이제 파워매트를 채워 넣습니다. 왜냐하면 약간 얘가 빈틈이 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 부분까지 쭉 해갖고 나왔는데요. 이제 파워매트를 확실하게 이제 속으로 쏙쏙쏙쏙 집어넣어 가지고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를 이런 식으로 집어넣거든요. 이렇게 지금 헤라를 이용을 해서 네, 실리콘 헤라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조금이라도 이렇게 빈틈에 네, 사람이 앉으면 그래도 이제 무게가 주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밀어 넣는 역할을 헤라 아니면 <laughs> 별다른 그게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고요. 일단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네, 이제 힘을 줘서 안으로 들어가게끔 하는 거죠. 안으로 들어가게끔 해서 이제 쭉쭉쭉쭉 밀어 나옵니다. 그렇게 하면 얘가 네, 안으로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괜찮은 것 같아서 이 방법 네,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네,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깔끔하게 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네, 이렇게 또 여기다가 이제 파워매트를 여기다가 옆에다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얘로 이렇게 이렇게 구멍을 집어넣고 이제 메꿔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약간의 이 메꿈이 아마도 이제 사람이 앉아 있을 때 아무래도 이제 삐그덕거리게 될 수 있기 때문에요. 얘를 네, 집어넣고 이제 당겨 살짝살짝 이렇게 하는 것이 힘을 줘서 하면은 얘가 쑥쑥 들어가겠죠. 이렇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당기니까 예쁘게 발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제가 이 정도 지금 하고요.
여기 앞에까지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몰고 나왔습니다. 몰고 나왔는데요. 그리고 여기 조금만 더 채우고요. 그리고 다른 작업으로 지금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육안으로 봐도 빈틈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죠? 여기 이만큼 빈틈이 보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다 놓고 쏙쏙쏙쏙 집어넣고요. 이 일을 헤라 외에는 칼로 한번 해볼까요? 제가 주부인 관계로 칼을 많이 쓰잖아요. 칼을 쓰면은 예쁘게 되지 않는 것 같아서요. 이러니까 어디에 묻느냐면 여기 변기 밑부분에 잔뜩 달아붙어요. 그래서 여기 요 부분은 아무래도 그게 더 나은 듯 합니다. 헤라가 훨씬 더 나은 듯 해요. 그래서 제가 헤라를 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이제 일단은 갖다 놓고요. 살살살살 이렇게 당겨오면, 힘을 줘서 당겨오면 얘가 파워멘트가 사실은 많이 들어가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태까지 집어넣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외관이 중요하죠. 이 외관도 사실은 그 실리콘으로 제가 마무리를 하거든요. 마무리를 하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예쁘게 실리콘 작업이 아주 확실하게 될 것 같습니다. 역시 파워멘트라 안에 그 입자가 사실 굉장히 굵죠. 백시멘트랑 다릅니다. 파워멘트는 그래서 이제 다들 파워멘트를 이제 이렇게 바닥 타일을 할 때 쓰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좀 메꿈을 해볼게요. 여기 이 부분은 뭔가 하면은, 그게 그 발로 이렇게 꾹 누르는 부분이 있었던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도, 여기는 칼로 하는 게 더 나을 듯 하네요. 이렇게 해서, 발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네, 백시멘트로 면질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미장칼도 없고요. 그래서 지금 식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laughs> 지금 미장칼이 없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도 작품이 나올 듯한데요. 이렇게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꼭 미장칼은 미장할 때만 써야 된다는 법이라도 있나요? 예, 요 정도 해놓고요. 이제 조금 한 1.2mm 정도는 네, 백시멘트로 마감을 위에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반듯하게 예쁘게 될 것 같은데요. 깎아내고, 네, 제가 백시멘트 할 이제 자리는 네, 남겨둬야 하는 관계로 이 정도만 할게요. 자, 그 다음 해야 될 부분이 네, 이 칼을 가지고요. 저는 미장을 하겠습니다. 예쁘게 되죠? 네, 미장칼 대신에 식칼을 쓰면 괜찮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조금 깎아 놓고요. 왜냐하면은 네, 그거 백시멘트 0.2 정도는 메꿔줘야 하는 관계로 네, 요렇게만 하겠습니다. 파워맨트 작업 끝! 여기 토실토실한 부분은 전에 네, 실리콘 발랐던 그 자리거든요. 네, 여기는 이렇게 해주고요. 0.2cm 정도는 내려두겠습니다. 끝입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이 부분도 사실 다 메꿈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쫙 올리면서 네, 이것도 역시나 백시멘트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백시멘트 하고 그 다음에 네, 실리콘 작업 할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곰팡이도 바이오기 때문에 네, 피지 않겠죠. 와, 진짜 대박이네요. 정말 대박입니다.